왜 예수는 그리스도? 이 복음을 삼십 번 들어야 합니까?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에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고기를 낚으려면 다섯 가지 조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고기를 잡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듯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과 전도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고기가 좋아하는 미끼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듯이 영혼을 얻으려면 어떤 사람에게도 정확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내용이 정립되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낚싯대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듯이 영혼을 얻으려면 전하는 방법이 확실해야 합니다. 이 복음 소식이 바로 낚싯대와 같습니다. 미끼가 있어도 낚싯대가 없으면 고기를 못 잡듯이 복음 소식의 내용이 확실해도 이 복음을 불신자에게 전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면 영혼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네 번째, 고기를 잡는 기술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듯이 이 자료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암송하고 전하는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합격을 했으면 능숙하게 전할 수 있도록 사십 일 집중을 두 번 하고 강의하기 전에 반드시 한 시간 이상 기도를 해야 하고 한번 깊이 묵상을 해야 하고 또 십 분 강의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호수나 바닷가로 가야 합니다. 그렇듯이 영혼이 있는 현장을 가야 합니다. 앞으로 복음 소식을 합격하고 복음의 내용과 전하는 방법이 각인되면 반드시 현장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사실 복음 소식 사역은 앞으로 전도 현장을 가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미끼와 낚싯대를 안 주고 바닷가에 가서 고기를 잡아오라고 하면 가겠습니까? 못 갑니다. 지금 많은 사역자들이 성도들에게 전도의 중요성은 많이 강조하지만 실제로 복음의 내용과 전하는 방법은 각인시켜주지 않고 전하라고 합니다.
그럼 성도들이 전도를 하겠습니까? 못합니다. 그러나 복음의 내용과 전하는 방법을 세포 속에 핵까지 각인시켜드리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반드시 그분을 통해서 전도를 하게 하실 것입니다. 저의 사명은 전 성도들에게 영적인 미끼와 영적인 낚싯대를 안배해주는 사역입니다. 한국과 전 세계 교회 안에 복음 소식을 삼십 번 듣고 합격하여 일 년에 한 명 이상 재생산할 수 있는 전도자를 세우는 사역이 일어나기 위하여 기도합니다.